자, 예코 밥주기 이 편이고요. 저번에 또 끊겼습니다, 이번에. 그래서 예코를 다시 밥 줄 거고요. 입맛으로 다시 또 해줍시다. 아까 말했듯이 막 음식이랑 싸우는 것 같아요. 줘? 그래. 맞아. 이제 미럼은 놔두고 귀뚜라미를 먹여봅시다.
아니, 상관없대. 성남은 상관없대. 남양은 다 예약하고 상관없고 성남은 예약 기다리가 좀
<coughs> 이제 잘 먹네요.
고속도로 운전하는 건 상관없어.
귀뚜라미, 두라미,
음,
예코. 자, 이렇게 집게를 잡아서 주면 됩니다.
아.
자, 더 줄까요, 말까요? 더 주겠습니다. 하하하. 자, 귀뚜라미들이 이렇게 징그러우신 분은 슈퍼푸드를 하면 되시거든요. 슈퍼푸드는 음, 슈퍼푸드 이, 물 삼으로 하시면 돼요. 그런 식으로 하면 약간 꾸덕꾸덕한 치약 느낌으로 주시면 돼요. 그러면 그게 됩니다. 그러면 도마뱀이 잘 먹는 슈퍼푸드랑 됩니다. 오, 하나라도 걸리겠지 뭐. 샷! 안 걸려. 아니, 왜 이렇게 죽은 놈들이 많지? 오, 어려워. 좋아. 역시 우리 에코는 잘 먹고. 아, 뾰족이 보셨죠? 뾰족이의 채널은 뾰족이의 채널은 온통이와 원희로 갑니다. 온통이로 원희로 가시면 되는데요. 동화면 밥은 안 줍니다. 근데 거기서 구독하시면 돼요. 예준이와 놀아봐요도 구독과 좋아요.
저 요즘 예코의 밥주기 영상을 많이 올리죠. 게임 영상을 별로 많이 안 올, 게임 영상을 더 많이 올리나. 뭐 어쨌든 이렇게 제가 올린 이유가 예코 요즘에 저 쇼츠가 대박나고 싶어서 <laughs> 그런 거예요. 지금 제가 제일 많은 게 물고기 헤엄쳐고거든요. 물 만난 물고기 노래를 했었는데요. 그게 너무 잘 돼갖고 비슷한 쇼츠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비슷하진 않지만 뭐 예코고기로 하든가 해야죠. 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. 그리고 예코도 예코도 예코 예코도 예코 예 예 예 예 예 보리 짖지마. 예 예 예 안녕.